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020년은 경자년입니다. 그래서 경자는 쥐띠 나이별로 어떤 운수를 한번 풀어볼까 합니다. 보통 경자년은 흰쥐입니다. 흰쥐에 해당하고, 보통 이제 경자년에 태어난 아기들은 재운과 어떤 금전운을 좋게 태어납니다. 태어나고 사교성이라든지 애교를 살살 녹게 하는 그런 어떤 아주 기상입니다. 기상이고, 뭐 대인관계나 즉 처세술에 뛰어나는 아주 상당히 좋은 그런 어떤 띠고요. 응축이나 어떤 압축된 기운이 셉니다. 세서 남자아이는 좀 아주 좋은 어떤 기운을 타고나는데, 또 여자아이는 약간 보통운으로 많이 또 집니다. 지고, 우리가 또 경자년 중에서 또 너무 어린 친구들은 또 좀 그래서 25세 병자생에 대해서 이제 총운을 말씀드릴까 합니다. 보통 그 병자생은 2020년 보면은 운세를 보면은 스트레스를 아주 많이 받습니다. 받고 좀 이렇게 입시운도, 취업운도, 특히 취업이 막혀 있습니다. 막혀 있고 재물운과 애정운은 같이 힘듭니다. 왜냐하면은 취업운 자체가 막혀 있는데 무슨 또 애정운이나 또 그게 재물은 좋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병자생한테는 2020년이 조금 이렇게 좀 고난에 좀 고달픈 해라고 보면 되고요. 그러나 또 자격운은 또 있는 편입니다. 그래서 또 취업 준비하시면서 자격증 도전도 많이 해보시고, 조금 여유가 있으면은 어학연수를 한번 가는 것도 아마 좋겠죠. 좋고 해외 쪽으로 이제 이렇게 한번 돌리셔가지고 한번 가보는 것도 좋습니다. 그래서 병자년 25세 병자년에게는 병자생에게는 경자년이 스스로 이렇게 지쳐버리는 어떤 좀 화병이 좀 쌓인다. 어떤 그런 어떤 좀 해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좀 마음을 굳건하게 가지고, 특히 또 다단계 조심하세요. 다단계 쪽에서 많이 안 좋은 운이 걸립니다. 걸리니까 동문이라든지 그런 동창회를 가셔가지고 꾸준한 어떤 정보 교환도 하시고, 또 외국어 있죠. 공부를 한번 해보는 것도 필수입니다. 그래서 병자생에게는 경자년이 그렇게도 좀 좋지는 않다고 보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37세 갑자생을 한번 보도록 할까요? 먼저 문서운은 아주 또 괜찮은 편입니다. 갑자생입니다. 37살. 특히 부동산 쪽 있죠. 주택이나 아파트, 문서는 좋아요. 좋으니까 꼼꼼하게 살펴보시고 좀 문서도 확 당겨서 좀 내한테 운이 오도록 한번 만들어 보는 것도 좋습니다. 사업운도 동업은 건물입니다. 건물인데 또 자금 여력 때문에 또 동업을 할 수 있는, 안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되죠. 그럴 때는 어떤 공정, 어떤 서류 등 그런 쪽 계약서를 좀 꼼꼼하게 체크하시는 것도 좋겠고, 또 건강운은 목 쪽이 있죠. 목이나 어떤 호흡기, 폐 쪽이 좀 치명적으로 좀 이렇게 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좀 이렇게 담배를 피우시는 어떤 우리 갑자생 꼭 담배를 끊으세요. 끊으시고, 아까 어떤 치명 질병 있지 않습니까? 암이라든지 큰 질병이 옵니다. 그래서 호흡기, 목, 담배는 무조건 끊으시고, 또 자동차 사고가 보입니다. 그러니까 늘 안전운전 있죠. 하시고, 차량은 승용차보다는 SUV 차량을 좀 이렇게 구매하거나 운전 이렇게 몰고 다니세요. 왜? 좀 튼튼한 쪽으로 모는 게 괜찮고, 그리고 이 갑자생은 활동량이 좀 이렇게 왕성합니다. 왕성한데 아무리 젊어도 이렇게 왕성하게 이제 다니다 보니까 조금 어떤 체력적으로는 좀 많이 빠집니다. 그러니까 좀 이렇게 유산소 있죠. 운동 같은 거 좀 철저히 하는 어떤 그런 해가 되고, 특히 애들, 자녀들에게 좀 사랑이 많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좀 디테일하게 좀 애들 좀 이렇게 안아주시고 좀 이렇게 사랑해 주기를 바라겠고, 또 부부관계는 원만합니다. 그래서 갑자생은 2020년 경자해가 나름 괜찮은 해가 아닌가 그렇게 또 보여지고요. 그 다음 49살 임자생으로 또 한번 넘어가겠습니다. 임자생은 2020년이 어떤 그 경자년이 사업운도 괜찮고 이 금전도 왕성합니다. 왕성하고 또 투자권이 생기면은 한번 이렇게 뭐 물론 숙고하지만 한 해보셔도 무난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자녀들 이제 진로 때문에 늘 걱정 근심을 뭐 하지만은 또 지금은 또 조금 이렇게 지원문이 또 넓지 않다 보니까 그거는 뭐 어떻게 했습니까? 또 그렇게 넘어가는 것도 괜찮고. 그런데 아까 보니까 임자생들이 어떤 사업이나 금전은 괜찮은데 부부관계 있죠. 부부는 이별, 이혼수가 많이 보입니다. 꼭 이렇게 조심하셔야 됩니다. 조심하시고 부부가 같이 할 수 있는 게 있죠. 어떤 취미를 한번 가져보세요. 뭐 우리가 뭐 골프라든지 뭐 등산, 요가. 그래서 부부만이 같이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취미를 가져가지고 어떤 애정운을 좀 이렇게 좀 키우는 것도 좀 이렇게 괜찮고요. 또 임자생들 좀 스케일 큽니다. 통도 좀 크고 그러다 보니까 과한 욕심이 있죠. 좀 부리게 되거든요. 그래서 가유불급이라 순서대로 하십시오. 너무 스케일 크도 오히려 크게 또 넘어집니다. 그래서 꼭 조심하시고, 또 역마살이 발동을 하네요. 임자생이 발동하니까 뭐 어쩝니까? 또 역마가 생기면 또 움직여야 안 됩니까? 그래서 봄, 가을 정도 한 1년에 2, 3회 정도는 해외여행도 한번 가보세요. 그리고 이 건강 쪽에는 이상하게 건강도 많이 받칩니다. 여자분들, 여자 임자생은 부인과 질병 많이 조심하시고 꼭 어떤 정기점검은 필수로 디테일하게 받으세요. 받고, 남자 임자생 같은 경우는 이 스캔들이 많습니다. 구설수 조심조심. 아까 제가 서두에 말했죠. 아까 이혼수 이별이 많다고. 특히 남자 임자생들 조금 있죠. 좀 스캔들 조심하시고 늘 이렇게 주의 많이 보십시오. 그리고 이별의 기운 너무 강합니다. 강하고 해외여행은 뭐 번잡하고 어떤 시끄러운 것보다는 좀 힐링할 수 있는 있죠. 조용한 어떤 그런 장소를 좀 많이 가는 것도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쩌면은 임자생은 조금 다사다난한 한 해가 되지 않을까 이제 그렇게 또 이제 보이고요. 그 다음에 61세 경자생, 경자년. 자, 무슨 말입니까? 경자생 일갑자입니다. 일갑자가 돌아와가지고 올해 경자생은 한갑이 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재물운은 물론 이렇게 흐름이 좋습니다. 무난하게 좋고 금전도 물론 좋고, 단 돈거래 있죠. 우리가 돈을 빌리거나 뭐 돈거래는 삼가세요. 바로 떼입니다. 떼이고 안전제일 있죠. 그러니까 항상 이렇게 튼튼 안전제일 이렇게 만사 불여 튼튼 그런 식으로 이렇게 금전거래 하시고, 늘 우리 경자생들 늘 이 발 밑을 조심하세요. 왜? 타박상, 관절, 골절 참 많이 속된 말로 뼈가 많이 부러집니다. 그러니까 항상 발밑을 보고 조심히 걸어 다니시고, 우리가 또 거기다 경자생을 보니까 쇠 있죠. 쇠 쪽이니까 차 사고도 조심해야 되겠죠. 항상 쇠를 조심해라. 그러면은 상처가 납니다. 그래서 골절, 타박상, 그러니까 좀 건강 쪽에 많이 조심하는 그런 해가 괜찮고, 또 한 일갑자를 지나면서 우리가 보통 일갑자 지나면서 한번 뒤를 돌아보게 되는 어떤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보세요. 보통 이 이제 갑자, 이렇게 이 나이가 되면 일갑자 지나면은 거의 퇴직하시거나 아니면 세로를 많이 합니다. 그러면 잠시 좀 어떤 마음의 어떤 휴식을 한번 가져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좋고, 금전운은 어떤 공격적인 것보다는 있죠. 어떤 수성을 택하세요. 그래서 안전자산 있죠.
뭐 증권 상품이라든지 어떤 안전 쪽에 되는데 요즘은 또 파생 상품이 좀 안 좋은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좀 꼼꼼하게 했죠. 훑어보시고 수성으로 가시라는 걸 말씀 또 드리고 싶고, 말조심이 있죠. 구설, 송사가, 관재 송사가 보입니다. 그럼 뭡니까? 보증이겠죠. 뭐 보증이라든지 그런 어떤 돈거래, 말시비가 좀 많습니다. 그래서 좀 나이가 들면은 오히려 뭡니까? 좀 말을 좀 아끼는 어떤 그런 것도 필요하시고, 또 대인관계가 돈독하면 또 그런 일 없습니다. 대인관계에 좀 치중하세요. 하시고 오지랖 좀 부르지 마시고 그냥 뭡니까? 남의 일에 신경 쓰지 마시고 어떤 내 어떤 나를 돌아보는 있죠. 성찰하는 해. 그래서 일갑자가 돌아왔으니까 한갑이다 보면은 내가 어떤 뒤돌아보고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어떤 해를 만들어 한번 보시기를 바라겠고요. 그 다음에 72세 무자생, 72세가 아니네요. 73세입니다. 3세. 2002년 뭐 경자년은 무자생한테는 뭐겠습니까? 연세가 7년 지나면 뭐니 뭐니 해도 건강입니다. 맞죠? 건강이 최고 조심해야 되는데, 무자 보니까 토, 허리 디스크 쪽입니다. 어떤 척추 질환이 많이 안 좋습니다. 어차피 나이 드셔도 안 좋지만은 특히 무자생들한테는 허리 쪽 질병이 많이 오는 시기입니다. 시기니까 꾸준하게 근력 있죠. 운동하시고 하루 뭡니까? 편안하게 10,000보 이상은 편하게 걷는 습관을 이렇게 해서 늘 걸으세요. 그러시고, 근데 부동산은 또 특이하게 어떤 문서는 또 상승 기운입니다. 기운이니까 그것도 특히 뭡니까? 매입, 매도운도 좋은데 특히 매도운이 좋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팔아는 게 아니고 혹시 보유한 땅 중에서 좀 흐름이 괜찮은 거는 매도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종교가 없으신 분들 있죠. 지금이라도 종교를 가지세요. 왜? 마음의 어떤 평온을 얻기 위해서 종교가 꼭 필요합니다. 연세 드시고 뭐 남편, 뭐 아내 떠나고 친구 떠나고 그러면은 가장 좋은 게 무엇입니까? 어떤 내 마음의 어떤 종교는 지금 없는 분은 꼭 가 있어가지고 거기서 또 새로운 사랑 만나는 것도 또 좋은 방법이 됩니다. 그리고 이상으로 보면 이렇게 또 2020년 경자년 어떤 쥐띠들의 어떤 나이별 운수를 보았습니다. 보았는데 사실은 우리가 이거는 사주가 아니고 띠, 나이 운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총평도 사실은 정확도는 많이 떨어집니다. 떨어지는데 또 주위에서 한번 또 이런 것도 올려달라 부탁을 하도 많이 받아서 올리는데, 그냥 정확도보다는 약간 재미로 보시는 것도 좋은데, 아까처럼 안 좋은 거 있죠. 안 좋은 건 잘 맞습니다. 좋은 거는 약간 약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그냥 너무 이렇게 무심코 지나지 마시고 안 좋은 거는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생각해 보시고 늘 이렇게 올해 경자에는 어떤 쥐띠에서 어떤 할까 각자 나이를 한번 생각해 보시고 거기에 따라서 한번 또 생각을 해보시고, 또 이렇게 구독 신청을 또 해주신 분들 늘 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뭐 아직까지는 저도 초반부다 보니까 조금 많이 힘드네요. 이렇게 자료 이렇게 제가 공부도 그렇고 좀 제가 자주 올려야 되는데 바쁜 관계로 자주 못 올립니다. 그래서 제가 일주일에 한 두세 번은 꼭 아마 올린다 약속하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칠까 합니다. 감사드립니다.